오늘은 그냥 좀 누워있을까요? 싫은가요? 전 좋은데. 오랜만인가요? 변한 게 없어 보이나요? 당신은 지금 과거의 저를 보고 있습니다. 미래의 저는 오랫동안 실내 공간에 처박혀 있는 중입니다. 밀폐된 공간에 오랫동안 처박혀 있으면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술을 마십니다. 두 번째로는 흡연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잘 모릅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피어싱을 뚫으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피어싱은 개따갑습니다. 피도 납니다. 그래서 술 먼저 마셔보겠습니다. 발렌티노입니다. 조니워커랑 비슷한 맛이 납니다. 도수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달라진 건 제가 술이 안 받는 몸이 되었습니다. 두 달 동안 술값으로 이백만 원을 썼습니다. 인간 너무 약하게 태어났습니다. 간을 다섯 개를 가지고 태어났어야 했는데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에게 간 떼어주실 분 구합니다. 화면을 보세요.
귀걸이를 뚫을 때는 얇은 바늘을 씁니다. 피어싱을 뚫을 때는 두꺼운 바늘을 씁니다. 두 개의 대체 무슨 대단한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구분 짓는 걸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바늘은 불로 소독하는 게 좋습니다. 담배도 불로 소독하는 겁니다. 말보로 셔플 피우지 마세요. 저거 먹고 입맛 떨어져서 금연하는 중입니다. 라이터 불 꺼지기 전에 소원을 하나 빌면 나중에 이루어집니다. 바늘을 소독했으니까 셀프로 피어싱을 뚫어봅니다. 사실 어떻게 뚫는지 모릅니다. 그냥 위치만 찾아서 구멍만 뚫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죽으면 그걸로 된 게 아닐까. 존나 따갑습니다. 눈알까지 뚫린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피는 안 나옵니다. 아마 꿈인 것 같습니다. 손가락에도 피어싱을 뚫을 수 있습니다. 어디 걸려서 찢어지면 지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고통을 즐기면 추천합니다. 피어싱을 그냥 살 속에 박을 수도 있습니다. 살을 잘 째서 집어넣습니다. 어떤 미친놈이 처음으로 피어싱을 박으려고 살을 찔 생각을 했을까요? 역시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습니다. 피어싱 종류가 세 가지 있습니다. 그냥 피어싱이 있고, 그냥 피어싱을 넓히는 게 있고, 박는 피어싱이 있습니다. 저는 피어싱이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하나 있습니다. 네 개 전부 귀걸이로 끼우려고 뚫은 건데 피어싱도 쑤셔 넣으니까 잘 들어갑니다. 살뿐만 아니라 뼈에 뚫었어도 쑤셔 넣으면 들어갑니다. 역시 세상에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안 되는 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피어싱 확장하는 걸 직접 본 적 있으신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이미 해봤습니다. 구멍을 넓혔다 도로 막았습니다. 피어싱 구멍을 한 번에 넓히면 피부가 찢어지면서 피가 줄줄 흐르기 때문에 확장기로 구멍을 천천히 넓혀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피가 줄줄 흐릅니다. 왜냐하면 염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생각처럼 쉽게 굴러가지 않습니다. 피어싱을 얼굴에 뚫으면 무수한 관심을 받게 됩니다. 자, 어떤가요? 웃음벨 피어싱입니다. 아닙니다. 보조개 피어싱입니다. 여기에 피어싱을 뚫었다 빼면 보조개가 생깁니다. 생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운빨게임이니까요. 입술 밑 피어싱은 라블렛 피어싱입니다. 피어싱을 빼고 있으면 물이 흘러나올 것 같습니다. 전국 눈썹 피어싱입니다. 뚫다가 뼈를 건드릴 것 같습니다. 뭔가요? 대가리가 꽃밭인데 잡초가 자랐습니다. 치워줬습니다. 눈썹 피어싱 바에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피어싱을 뚫는 심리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걸 제가 어떻게 단정 짓겠습니까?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얼굴에 뭐가 많네요. 그죠? 나름 괜찮지 않나요? 아닌가요? 미간에도 피어싱을 뚫을 수 있습니다. 콧대가 보정되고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도 있습니다. 대화할 때 상대방의 눈을 쳐다봐야 하는 게 예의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즐기는 편이신가요? 전 별로. 피어싱을 다 치웠습니다. 아닙니다. 하나 남겨놨습니다.
네, 눈물점 피어싱입니다. 눈 주변에 있는 피부는 아주 약합니다. 제일 이 티셔츠 존나게 답답합니다. 찢어버리고 싶네요. 쇄골에도 피어싱을 뚫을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쇄골 주변에 심는 건 봤는데 아예 피어싱으로 쇄골 뼈를 관통시키는 건 아직 못 봤습니다. 해보실 분 구합니다. 제가 해드립니다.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혀에도 피어싱을 뚫을 수 있습니다. 밥을 잘 못 먹게 됩니다. 키스도 잘 못합니다. 해본 적 없어서 모릅니다. 제가 데려온 늑대입니다. 갱입니다. 갱은 강해야 합니다. 눈썹이 진하면 인상도 강해 보입니다. 눈썹 문신을 해줍니다. 음, 조졌네.